깔딱하면 대박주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대박주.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국순당 되겠습니다. 국순당 코드번호 043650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8월 2일 3시 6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국순당 오늘 뭐 6%까지 조금 시세를 줬는데 시세를 줬던 이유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순당이 오늘 시세를 줬는데 막걸리 먹으려고 시세를 줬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윤석열 스마트팜 중요성 강조, 팜에이트 지분 보유 부각이 되었다. 국순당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가 지난 1일 입당 후 첫 행보로 여의도 카페 하우스에서 열린 맞춤형 청년 정책 세미나에 참석을 하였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윤 후보의 청년특보로 임명된 장예찬 시사평론가가 주도해 만든 싱크탱크 상상23이 주최를 했고요. 윤 후보는 상상23에 참여하는 청년들의 세미나를 들은 후 스마트팜과 암호화폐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내놓았고요. 농업을 산업으로 접근하고 스마트팜도 기업으로 메커니즘을 접근해야 된다. 자금 지원, 투자, 교육, 기술 공유 등 모두 기업에서 접근하면 하나의 생태계가 이루어져 자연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팜에이트 지분을 보유를 하면서 스마트팜 관련주로 국순당이 올라갈 수 있었다. 국순당은 팜에이트 지분 24.9%를 보유하고 있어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이렇게 좀 풀이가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국순당이 맨 처음부터 주가를 올리려고 했던 그런 의도가 숨겨져 있었나라는 것들을 조금 살펴보신다라고 한다면 보시면은 꼭대기에서, 전고점 꼭대기에서 기관들의 물량들하고 외국인의 물량들이 번갈아 가면서 계속적으로 매집이 조금 일어났었고요. 거기에 따라서 매집을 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아닌 것처럼 나는 매집을 안 했다, 나는 별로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라는 그런 얘기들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어때요? 기업적인 실적 부분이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현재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부채가 왜 이렇게 작어?
12,000원? BPS 12,000원. 굉장히 저평가 종목입니다. 보시면은 국순당 주류 제조 발효 기술 바탕으로 프랜차이즈를 영위를 하고 프리미엄 막걸리 시장 확대에 대한 매출 향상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시가총액은 1495억 정도 되고 있고요. 대표이사님이 42% 자사주. 좀 대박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조금 은근히 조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로 이렇게 좀 꾸준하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갑자기 조금 물량을 굉장히 수급이 굉장히 세요. 그리고 오늘 잠깐 이렇게 올라왔다가 상한가 갈 것처럼 하면서 다시 저점대로 지그재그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 뭔가 냄새가 납니다. 단기적으로 거래량 한 번 더 내일도 터진다라고 한다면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 추가적인 상승세 큰 폭으로 일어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깔딱하면 대박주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대박주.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저희 무료 추천 종목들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클릭을 하시면 상단 링크가 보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3종목 정도 드리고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아침에는 장전 브리핑, 시장에 대해서 미국 시장 먼저 살펴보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장전 브리핑, 미국 시장이 어떻게 돼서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략적 모멘텀 가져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8월 1일에 대해서 뭐 주요 일정 같은 것들도 남겨드릴 수가 있고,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 혜택을 해 놓으시면은 강의 자료 그리고 주식시장 예측 분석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VIP 종목들 하고 있거든요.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브라보 팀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장동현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5월 17일부터 7월 30일까지 189.18%에 대한 수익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관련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개발을 하였기 때문에 조금 주식하시는데 대장주를 선택하기 어려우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